되게 긍정적이고 막 뒤끝이 막 없다기보다는 안 좋은 일 있어도 막 그걸로 막 계속 간직하면서 혼자 막 하루가 막 불행하거나 막 그러진 않더라고요. 금방 후를 이렇게 툭툭 털어내더라고요. 금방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. <laughs> INTJ들 근데 많이 없더라고요. 주변에 인프피가 진짜 많아요. 인프피가. 음악하는 분들이 인프피가 많잖아요. 그래갖고 일단 김제이도 인프피고, 아, 너무 <laughs> 표정이 너무 인프피 많이 이랬던 것 같다. 아, 근데 개인적으로 약간 인프피들은 약간 좀 어른스러운 게 좀 많이 큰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좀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조금 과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본인이 해야 할 말도 조금 잘 못한다거나 약간 팩폭을 못하고, 그리고 약간 혼자서 끙끙 앓거나 약간 좀 소심하다면 소심한 약간 그런 좀 경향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뭐 반대로 뭐 좋은 면은 뭐 생각을 계속 하면서 말을 하다 보니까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말하다 보니까 말실수도 적고 대인관계도 좀 많이 높고 막 그렇더라고요. 인프피들이. 좀 제 주변에 인프피들은 거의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. 성격이 다 둥글둥글하고 근데 좀 약간 공상이 잦고 약간 조금 우울하다 그러더라고요. 인프피들이. 뭐 그런 것 같기도 해. 뭔가. <laughs> 똥꼬 MBTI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, 일단 얘도 약간 저랑 비슷해요. 되게 좀 싸가지 없고 지밖에 모르고. 똥꾸야. 아, 근데 어떻게 고양이들 다 그러지 않나? 똥꾸는 좀 그래요. 똥꾸 너무 귀여워. 근데 어떻게 귀여운데 이쁘고. 약간 인팁 같은 느낌? 똥꾸는? 똥꾸는 약간 인팁 같아. 제이가 팩폭 잘하는 것 같다고요? 아, 걔 근데 지가 편한 사람들한테만 하고 지가 조금 불편하거나 약간 조금 뭔가 좀 그 관계가 약간 평등하지 못한, 아, 뭐라 그래야 되지? 수직 관계? 약간 그렇게 말해야 되나? 뭐 어쨌든 뭐 되게 예의를 차려요. 지가 할 말도 못해갖고 맨날 내가 하는데 씨. 알려나? 뭐 어쨌든. 근데 저는 뭐 그런 거를 좀 참는 성격이 아니라서 차라리 내가 말하는 게 마음 편하더라고. 폰캠인데 이렇게 예쁘게 나오냐고요? <laughs> 요정 같다고요? 감사합니다. 아휴. 댓글, 이거 달리는 글 좀 볼게요. 댓글 좀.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. 고마워요. 제이니 고다님한테 팩폭 잘하지 않나요? 엄청 잘하죠. 걔 저한테만 팩폭 심해요. 오랜만이에요. 반가워요.
ENFP인데 회사 사수가 ISTJ여서 많이 혼납니다. ISTJ, 이게 진짜 ISTJ 분들은 왜 날카로운 걸로 찌르면은 피 대신 수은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뭐 철가루가 나오던가. 아니 근데 저도 주변에 ISTJ가 있는데 와, 빡세요. 진짜 그분이 사수면은 아마 배울 게 되게 많지 않을까. 예를 들어서 막 그 줄이 없는 종이 있잖아요. 거기에다가 글을 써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그냥 조금 신중하게 약간 조금 라인이 있다고 생각하고 글을 쓸 텐데, ISTJ 그 제가 아는 분은 그 줄자로 이렇게, 그러니까 책을 대고 이러고 글을 쓰더라고요. 그러니까 엄청 꼼꼼해요. 진짜 많이 꼼꼼하고, 와, 미쳤어요, 진짜. 진짜 약간 좀 감수성은 조금 감정도, 아니, 뭐라 그러지? 감수성이랑 약간 좀 공감 능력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뭔가 일 처리나 약간 그 ISTJ한테 일을 좀 안심하고 맡겨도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좀 그런 게 있죠. 오늘 엄청 피곤했는데 라이브 보고 지금 잠 깼어요. 저도 지금 사실 너무 졸려요. 지금 얼마 못 자갖고 지금 잠을 또 많이 못 자갖고. 오랜만이에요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 인스타를 맨날 요즘 눈팅만 해갖고. IFP가 ISFP인가요? INFP가 IN인데? IFP가 ISFP? 제 주변에는 IS 맞나요? IF, 죄송해요. 지금 모르겠네요. IFP가 뭔지 한 번만 다시 댓글 달아주세요. ISFP 같은데. 근데 ISFP는 주변에 좀 없어요. 제 주변에는. INFP랑 조금 다른가? INFP는 많은데 ISFP는 모르겠다. 아, 글쎄요. ISFP는 제 주변에 없어서 한번 ISFP 특징을 한번 봐볼까요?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사실 다 거기서 거기 같고 막 그렇잖아요. 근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. 진짜 다 다른 것 같아. ISFP 특징 한번 읽어볼게요. 관심받기 싫어하는 관종. 누가 부탁하면 거절 못함. 근데 나도 그런데? 생각은 잘하는데 생각한 것을 실천하진 않음. 아, 근데 이건 난 아니야. 저는 좀 약간 생각하면 바로 실천하는 타입 같아요. 계획하고 조금 그거를 실천을 해야지 좀 마음이 편하고 그런 것 같아요. 미루다 보면은 약간 좀 마음이 불편하잖아요. 나 안 착한데 왜 사람들이 착하다고 하는지 모르겠음. 전혀 아니에요. 제 측근들은 제가 안 착한 걸 다 알고 있어요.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미루다 발등에 불 떨어져 일을 시작함. 이거는 약간 ISFP가 아니라 공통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지 않나? 그죠?
누가 나한테 부정적으로 말하면 상처 엄청 받음. 아, 근데 이건 있어요. 저는 약간 그렇게 상처 안 받아요. 그러니까 기분은 나쁘지. 근데 그게 막, 아, 이거 나 왜 이렇게 생각하지? 아, 내가 진짜 그런가? 아, 내가 그런 사람인가? 아, 내가 바뀌어야 되나? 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얘가 나쁘게 생각하면은 그래, 너 같은 애들도 있고 나 같은 애들도 있지. 다신 보지 말자. 약간 이런? 안 보면 그만이니까. 저는 막 저를 부정적으로 보고 저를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. 남한테 내 얘기 잘함? 잘 안 함? 이거는 좀 그런 것 같아. 나도 그런 것 같아. 약속 있었는데 취소되면 은근 좋아함. 이거 다 그렇고. 사람 만나는 거 좋은데 싫음. 이것도 사실 다 그렇잖아요. 이건 약간 좀 ISP 특징이라기보다 약간 좀 모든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은데? 그죠? ENFP랑 ISTJ는 업무적으로 최고라고 들었는데 저는 사수가 맨날 팩폭해서 죽을 것 같아요. 맞아. 진짜 ISTJ들이 말하는 거는 진짜 대부분 맞는 것 같아요. 그냥 반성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MBTI는 섹시 아니었냐면, 근데 요즘 저한테 좀 섹시미를 잃어가는 것 같아요. 약간, 운동을 요즘 안 하다 보니까 막 살이 찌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, 요즘. 인프제를 물어보신 분이 계시네요. 인프제 특징 한번 봐볼까요? 인프제? 나랑, T 하나 다른데? 내가 피곤하도 남들 배려해주는 게 마음 편함. 이런 건 다 그렇고. 가을 보기. 친하고 마음 나, 응? 생각이 너무 많음. 새로운 일, 새로운 만남 안 좋아함. 근데 좀 약간 비슷하다, 나랑. 근거 없이 말하는 거 싫어함. 오, 나도 그래. <laughs> 조용히 다니는데 가끔 좀 튀고 싶을 때가 있음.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이 먼저 다가와 주길 바람. 저는 안 그래요. 저는 친해지고 싶으면은 제가 먼저 다가가는 것 같아요. 어떤 자리든. 그런 것 같습니다. 김지희가 예약했다고. 어쨌든 오늘 MBTI 한번 얘기해봤고요. 사실 MBTI 얘기하려고 방송 킨 건 아니었는데 저희 곧 있으면은 공연에서 보잖아요. 그래갖고 열심히 준비하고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다 보니까 좀 긴장이 되는데 열심히 진짜 재밌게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정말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쨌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또 건반 연습하러 가볼게요. 안녕.